마술 해보겠습니다.
그래도 또 엄마 뭐 하냐고 물어보면 애들이 다 집에 있어 이렇게 얘기해서 티는 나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그게 그 콩이 반장이 왜 힘드냐면은 자기 날 때만
방향이 바꿔야지. 이쪽에서 안 보이잖아. 이쪽에 뒤에 와서 해야지.
어떻게,
반대로. 여기서 해야지, 여기서 이렇게.
뭐?
여기서 이렇게 해야지.
아, 이렇게.
그래. 그치, 그렇게 해야지. 아니지, 그러면 안 되지. 반대에서 해야지, 반대. 아니지. 그럼 못 빼잖아.
아, 이렇게.
어, 그치, 그렇게 해야지. 어, 맞아, 맞아.
이렇게.
그치, 그리고 이리로 빼야지. 해봐.
이렇게 빠져나갈 수 없는 고무줄이 있습니다.
서비스가 있어가지고 문방구에다 예약을 해놓으면은 문방구에서 알아서 아줌마가 딱 보내주고 그런 서비스가 있어.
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. 손가락을 바꾸면
문방구 아줌마가 이제 알바지.
고무줄이 빠져나갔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고무줄을 이렇게 당겨도 이렇게 앞으로 가도 손에 여기 걸려서 절대로 안 빠져나갑니다.
원래 자기
근데 앞, 앞으로 해도 절대 안 빠져나갑니다. 고무줄이 이렇게 길어져서 빠져나갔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